손흥민이 중요한 지표에서 홀란드를 능가하며 축구 커뮤니티를 폭발시켰습니다. 영국 언론은 침묵할 수 없으며 손흥민이 프리미어리그에서 최고의 활약을 보였다고 감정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음 영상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번에도 손흥민과 토트넘 홋스퍼에 관한 흥미로운 내용을 다룰 것입니다. 앞으로 기다리고 있는 많은 흥미로운 경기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무엇을 기다리고 계신가요? 오늘의 주제로 함께 가봅시다. 채널을 응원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 최신 영상 알림을 받아보세요. 손흥민은 토트넘 홋스퍼에서 공격뿐만 아니라 수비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계속해서 입증하고 있습니다. 에스피오티비 뉴스의 기자 이민재에 따르면 손흥민은 공격 지원과 수비 모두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토트넘에서의 대체 불가능한 역할을 확립하고 있습니다. 영국 언론 더 부트룸은 팔월 이십칠일 한국 시간 저녁에 손흥민을 이제까지 본 적 없는 특별한 선수라고 극찬했습니다. 손흥민이 토트넘을 위해 한 일은 앞으로 프리미어리그의 다른 선수들이 재현할 수 없는 일입니다. 라는 평가를 남겼습니다. 이 평가는 손흥민의 공격 능력에 대한 인정뿐만 아니라 수비 참여 능력과 주변 동료들과의 협력에서의 영향을 강조하며 팀 골문에 더 큰 안정감과 차분함을 가져다 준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워스코어 닷컴의 통계에 따르면 손흥민은 현재 프리미어리그에서 상대 진영에서 공을 회수한 횟수로 일 위를 기록하고 있으며 총 육 회입니다. 이는 손흥민이 적극적으로 움직이며 전방으로 나아가는 상황을 통해 압박을 가하는 능력이 현재 프리미어리그의 다른 어떤 선수들보다 뛰어나며 현재 토트넘의 전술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최근 프리미어리그 두 라운드에서 에버튼과의 경기에서 손흥민은 다시 한번 자신의 가치를 입증하며 팀을 네 대 영으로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여름 이적 시장에서 토트넘에 합류한 새로운 선수 도미닉 솔랑케가 부상으로 출전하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손흥민은 자신이 팀의 가장 빛나는 스타임을 보여주었고 공격수로서 완벽한 경기를 펼쳤습니다. 손흥민은 경기 시작 십사 분 만에 이브 비수마가 선제골을 기록한 후 이십오 분에 토트넘의 두 번째 골을 기록했습니다. 손흥민의 골은 끊임없는 압박의 결과였으며 토트넘이 효과적으로 적용한 높은 위치에서의 프레싱 전술의 일환이었습니다. 인상적인 경기력으로 손흥민은 토트넘에서 주요 역할을 계속해서 입증하며 단순한 득점자에 그치지 않고 골문 방어에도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이는 손흥민이 앙겔로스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전술 시스템에서 대체 불가능한 선수로서의 전체적인 영향을 보여줍니다.
손흥민이 상대 진영에서 공을 회수하는 능력과 적극적인 움직임을 증명한 가장 명확한 예는 팔월 이십사일 에버튼과의 경기에서의 첫 번째 골입니다. 손흥민의 골은 에버튼의 베테랑 골키퍼 조던 픽포드의 실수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픽포드가 수비진에서 공을 받은 후 손흥민은 즉시 속도와 결단력을 가지고 앞으로 나아가며 상대 진영에서 압박을 가했습니다. 픽포드는 공이 예상보다 멀리 튕기면서 공을 조절하는 데 어려움을 겪었고 실수를 피하기 위해 빠르게 처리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손흥민은 영국 골키퍼보다 빠르게 공을 가로채어 빈 골대에 침착하게 넣어 토트넘의 첫 골을 기록하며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 시즌 첫 골을 장식했습니다. 전반전은 토트넘의 이 대 영 리드로 마무리되었고 안겔로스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팀은 후반전에서도 인상적인 경기력을 유지하며 전반전보다 더 많은 기회를 창출하며 압도적인 경기를 펼쳤습니다. 칠십일 분에는 수비수 크리스티안 로메로가 코너킥 상황에서 정확한 헤더로 삼 대 영으로 점수를 올리며 토트넘 스타디움의 관중들에게 거의 확정된 승리에 대한 안도감을 주었습니다. 육 분 후 손흥민은 빠른 발과 훌륭한 상황 인식으로 다시 한번 빛을 발했습니다. 에버튼의 반더펜 수비수가 드와이트 맥닐의 침투 패스를 맞고 공을 앞으로 보냈을 때 손흥민은 즉시 앞으로 달려가며 상대 수비수를 제쳤습니다. 단 십 초 만에 그는 위치를 잡아 공을 받아들였고 픽포드와의 일 대일 상황에서 왼발 슛으로 자신의 두 번째 골을 기록하며 토트넘의 사 대 영 승리를 확정지었습니다. 비록 레스터시티와의 개막전에서는 최상의 폼을 보이지 않았고 단 한 번의 슛만 기록했지만 에버튼과의 경기에서 손흥민은 진정한 수준을 보여주었습니다. 두 골과 효과적인 압박 능력으로 손흥민은 토트넘의 핵심 선수임을 입증하며 새로운 시즌에도 팀의 성공에 기여할 것이라는 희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 경기에서 손흥민의 개인 성과는 거의 최고 수준에 도달했으며 시도한 세 번의 슛 모두 정확하게 골문을 겨냥했으며 탁월한 기회 활용 능력과 날카로운 감각을 보여주었고 런던의 팀에서 가장 빛나는 스타로서의 위치를 확립했습니다. 풋볼 런던을 비롯한 영국 언론과 후스코어드 닷 컴, 풋몹과 같은 신뢰할 수 있는 통계 사이트들은 손흥민의 경기력을 매우 높이 평가하며 팀 내에서 최고의 평가와 점수를 주었습니다. 풋볼 런던에 따르면 손흥민은 투쟁 정신과 왼쪽 측면에서의 압박 능력으로 팀을 이끌며 눈부신 활약을 했습니다. 손흥민은 공을 빼앗고 공을 받고 골을 넣기 위해 지속적으로 움직였으며 특히 왼쪽 측면에서 인상적인 경기를 했습니다. 라고 풋볼 런던은 분석했습니다.
그는 픽포드에게서 공을 빼앗고 골을 넣었으며 이후 픽포드의 두 다리 사이로 추가골을 차분하게 기록했습니다. 이 골은 손흥민의 냉철한 마무리 능력을 보여줄 뿐만 아니라 토트넘의 프레싱 플레이에서 그의 영향력을 나타냅니다. 손흥민은 풋볼 런던에서 구 점을 받았으며 이는 두 동료 크리스티안 로메로와 미키 반 더 펜과 같은 점수입니다. 이는 풋볼 런던이 경기에서 어떤 선수에게도 준 최고 점수로 손흥민의 공격적인 면뿐만 아니라 수비 지원과 압박에서도 그의 뛰어난 실력을 강조합니다. 여기서 멈추지 않고 신뢰할 수 있는 통계 사이트들도 손흥민에게 높은 평가를 주었습니다. 후스코어 닷컴은 손흥민에게 구 점 오 점을 주었으며 이는 로메로와 같은 점수로 로메로 역시 경기에서 최고의 선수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는 손흥민의 경기에서의 영향력과 전방위적인 기여를 입증합니다. 풋몹은 손흥민에게 구 점을 주었으며 이는 양팀에서 가장 높은 점수입니다. 그 뒤를 잇는 로메로는 팔 점 칠을 받았습니다. 이는 손흥민이 이 경기에서 토트넘의 가장 빛나는 스타임을 더욱 확립시킵니다. 그는 단순히 골을 넣는 선수에 그치지 않고 팀의 모든 공격 전개에서 중심 역할을 하며 후방에서 공을 회수하고 플레이를 조율하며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경기 후 앙겔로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손흥민에 대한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풋볼 런던에서 그는 클럽의 전설이 되기 위한 기준이 설정되어 있지 않지만 손흥민이 이 클럽 역사상 가장 존경받는 선수 중 한 명이라는 것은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 발언은 손흥민이 그동안 쌓아온 기여를 인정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가 토트넘의 전설로 공식적으로 인정받는 날이 올 것이라는 확신을 표현한 것입니다. 축구 팬들은 현재 에를링 홀란드가 프리미어리그에서 가장 뛰어난 선수라고 이야기하며 최근 두 경기에서 네 골을 기록한 것에 대해 과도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을 잊지 마세요. 모든 측면에서 보면 손흥민이 더 뛰어난 선수일 수 있습니다. 숫자와 통계를 넘어서 팀 플레이에 대한 전체적인 기여를 기준으로 한다면 토트넘의 손흥민이 훨씬 더 전방위적인 능력을 가진 선수입니다. 홀란드는 힘과 날카로운 마무리 능력으로 맨체스터 시티에서 빠르게 골머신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는 단순한 타겟 스트라이커일 뿐만 아니라 상대 수비수들에게 악몽 같은 존재입니다. 그러나 손흥민과 비교했을 때 손흥민은 단순히 뛰어난 득점 능력을 넘어서서 토트넘에 많은 가치를 더하고 있습니다. 그는 기회를 만들고 공을 회수하며 팀플레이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등 많은 가치를 제공합니다. 손흥민의 가장 두드러진 점 중 하나는 토트넘 전술에 대한 전방위적인 기여입니다. 홀란드가 주로 골에 집중하는 것과 달리 손흥민은 단순한 공격수 역할을 넘어서서 수비와 상위 압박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합니다.
특히 손흥민은 현재 프리미어 리그에서 상대 진영에서 공을 회수하는 횟수에서 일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손흥민의 효과적인 압박 능력을 보여주며 팀이 공을 다시 장악하고 상대에게 지속적인 압박을 가하는 데 기여합니다. 손흥민의 전방위적인 능력은 다재다능함에 그치지 않고 다양한 전술 스타일에 적응할 수 있는 능력에도 있습니다. 앙겔로스 포스테코글루 감독 해서 손흥민은 토트넘의 하이 프레싱 플레이에서 중요한 역할을 계속하고 있으며 팀이 빠르게 공을 다시 장악하고 상대 수비에 지속적인 압박을 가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홀란드가 인상적인 득점 기록으로 주목받고 있지만 손흥민은 공격과 수비 모두에 걸쳐 전방위적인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프리미어 리그와 같은 가혹한 리그에서 선수의 가치는 단순히 득점 수로 측정되는 것이 아니라 팀플레이에 대한 영향력으로 평가됩니다. 이 측면에서 손흥민은 홀란드와 동등하거나 오히려 더 뛰어난 선수일 수 있습니다.